불금, 불토를 보내고 있을 당신에게 이 영상을 바친다. 인맥의 함정. 우리는 인맥을 쌓고 생산적 네트워킹을 위해 마시고 마시고 또 마신다. 왜 인맥이 필요할까? 시너지를 위해서다. 즉, 하나와 다른 하나가 만나 둘 이상의 효과를 넘어서겠다는 말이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이가 간과하는 것이 있다. 1 더하기 1이 2보다 크려면 당신 자신이 1이 되어야 한다는 점을 말이다. 1이 되지도 않으면서 타인을 만나 결과를 극대화하려고 하는 것은 시너지가 아니라 요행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젊을수록 특히 20대 초반에는 불금, 불토에 마시는 지독한 술이 아니라 자신의 역량을 끌어올리는 지독한 노력이 필요하다. 따라서 진정한 시너지의 관점에서 볼 때 술자리에 열심히 참여한다고 해서 생산적인 네트워킹이 되는 것이 결코 아니다. 내가 온전히 하나가 되지 않는 한, 시너지를 일으킬 만한 실력을 갖고 있지 않는 한 술자리는 네트워킹이 아니라 넷드링킹에 불과하다. 내가 늘릴 것은 주량이 아니라 역량과 실력이다. 술자리에 참여하지 않으면 인맥을 못 늘릴까봐 걱정이 된다고? 지금은 21세기다. 내가 실력이 있다면 인맥은 알아서 따라온다. 당신, 진짜 네트워킹을 원하는가? 그렇다면 실력부터 먼저 쌓아라.